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는 사랑하는 가족의 아픔 곁을 긴 시간 지키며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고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환자의 고통을 함께 느끼며 마음 아파하고 끝이 보이지 않는 간병의 시간 속에서 자신의 몸과 마음이 소진되어 가는 것을 느끼면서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고 있는 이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그들의 지친 어깨를 감싸 안아주시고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그 마음속 깊은 탄식과 눈물을 주님께서 친히 닦아주시옵소서. 때로는 찾아오는 원망과 무력감, 그리고 자신을 돌보지 못하는 죄책감까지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그 모든 감정을 주님께서 이해하시고 위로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저희는 간구합니다. 돌보는 이들이 먼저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픈 가족을 주님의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소서. 고통을 경감시켜 주시고 병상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소서. 의료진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가장 좋은 치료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주님, 간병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지쳐서 사랑으로 돌보지 못하고 짜증과 상처를 주는 일이 없도록 날마다 하늘로부터 오는 새 힘과 인내, 그리고 긍휼의 마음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에 그들을 위로하고 실제적으로 도와줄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들 또한 잠시라도 쉼을 얻으며 재충전할 수 있는 지혜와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웃음 앞에 죄책감을 느끼지 않게 하소서. 이 모든 수고와 헌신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이 과정을 통해 가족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생명의 소중함을 깨달으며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뜨겁게 만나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무거운 짐을 주님과 함께 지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